자, 우리 소인의 집에서 지금 식사를 하고 출발할 겁니다. 여기는 좀 전국구로 알려진 맛집이죠. 사인상, 사인상인데 뭐 세 명이 먹어도 되고 뭐 네 명이 먹어도 되고 두 명이 먹어도 됩니다. 늦게 도착하신 분들 지금 식사하고 계시고요. 우리 해숙이 언니가 이 밥값을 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지양곡에 있는 갈맷길 도보 인증대에서 지금 스탬프 찍고 있습니다. 오 다시 삼 출발합니다. 오늘로서 이 갈맷길 코스 삼 년간 걸어온 갈맷길 코스 오늘 마지막 코스입니다. 지금 총 열 분, 어, 모여 계시고요. 어, 오늘 우리는 여기서 출발해서 연대봉을 넘어 가지고 동산방조제를 해서 선창마을 종점 인증대에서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연대봉을 넘어가는 오른쪽 그 능선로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왼쪽 우회로를 통해서 예, 연대봉을 넘어서 총 한 걷는 거리는 십 킬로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요. 어, 오늘도, 어, 건강하고 행복한 갈맷길 걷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분이라서 인사는 생략하고 화이팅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이쪽으로.
도로를 벗어났어요. 이제 예, 등산길로 접어듭니다. 오르막길이죠. 임도로 비교적 포장은 잘 된 길입니다. 포장은 비교적 잘 돼 있고, 왼쪽으로 또 아름다운 이 바다가 보이지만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구름이 좀 많이 끼어 있고요. 일기예보에는 오후 늦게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어, 섬, 섬이라서 어, 좀 변동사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아주 쾌적하게 걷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햇빛도 없고요. 바람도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초겨울이죠. 그래서 낙엽 시즌은 지났습니다만은 이렇게 마른 낙엽들이 길가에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아, 호젓하고 예, 걷기가 좋은 이 등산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 길도 괜찮고요. 이 작은 돌을 깔아서 어, 잘 정비를 해놨죠. 그리고 숲이 이렇게 예, 고목이 울창한 깊은 숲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 걷기에 상당히 걸을 만한 예, 좋은 자그마한 숲입니다. 이 오른쪽이 이제 연대봉 쪽이에요. 그래서 연대봉을 서쪽으로 조금 비껴서 어, 넘어가는 길입니다. 예, 지난 낙엽의 흔적들이 많이 보이죠. 노란색으로 이렇게 길이 물들어 있죠. 아, 여기는 또 이렇게 포장도로죠. 그래서 군데군데 포장과 비포장이 섞여 있습니다. 포장이건 비포장이건 이 높낮이가 있지만 길은 좋은 길로 봐야죠. 저 왼쪽으로 이제 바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경치가 상당히 좋은 곳이죠. 뒤에 보이는 것은 거제도입니다. 여기는 가덕도. 자, 지금 계속 우리가 능선, 능선을 가고 있는데요. 이 앞에 보시다시피 그렇게 높은 산은 지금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쪽에서, 즉 대항 쪽에서 성북 쪽으로 넘어가는 이 길은 어, 비교적 그래도 어, 오르막길이긴 하지만 예, 걸을 만한 길입니다.
계속 산길 걷고 있는데요. 이렇게 길이 휘어져서 백팔십 도 휘어져서 다시 올라가죠. 경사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지그재그 형태로 굽이굽이 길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세요. 계속 올라가세요. 좀 완만한 오르막입니다. 그래도 극경사 오르막은 우리가 이쪽 코스에서는 오르막에서는 없습니다. 나중에 내리막에서 좀 급한 경사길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고 있고요. 요렇게 다시 올라가죠. 오르막 내리막이 지금 확실히 보이죠. 여기서 굽이굽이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로 올라왔고요. 이 중간에 산불 초소가 있죠. 안에 화장실도 있고 벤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되는데, 이 보면은 높이가 별로 산이 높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많이 올라온 거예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내리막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산불 방지 캠프에서 약간의 중간 휴식 취하고 있습니다. 과일도 좀 먹고 과자도 좀 먹고 중간 휴식. 예. 이 포인트는 대항동에서 올라올 때, 예, 고개 넘어가기 얼마 전이에요. 여기까지 올라오시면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가시면 이제 내리막이거든요. 이렇게 운동기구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어, 이렇게 벤치도 있고요. 어, 괜찮네요. 상대적으로 등산객이 적은 계절이죠. 그래서 호젓하고요. 떨어져 있는 낙엽들, 그리고 겨울을 표시하는 이런 앙상한 가지들을 드러내는 나무들, 전체적으로 갈색 톤이죠. 노란색과 갈색 톤의 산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전망대입니다. 여기 아주 멋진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이렇게 섬들과 뒤에 보이는 거제도가 보이는 멋진 전망대죠. Viewpoint, viewpoint 앞에서 사진들 찍고 있습니다. 아, 우리 꼭지점 통과하고 이제 내리막입니다. 이제 보이는 바다는 오른쪽으로 보이죠? 가덕도 동쪽, 저 부산항, 부산신항 쪽 바다가 이제 보이는 겁니다.
자, 여기도 viewpoint예요. 여기도 사진들 많이 찍는 viewpoint입니다. 여기도 경치가 좋죠. 능선을 넘었고요. 내리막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여기서 내려왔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영월사, 천성사 이렇게 절로 빠지는 길이고, 여기 묘지 있는 데고요. 넘어가면은 여기 이제 우리 이쪽으로 해가지고 마을로 내려갈 겁니다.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면 좀 경사가 심한 내리막이죠. 내려가겠습니다. 예, 아래쪽으로 갑니다. 내리막길입니다. 경사가 좀 있으니까 미끄러지지 않게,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일로 올라왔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반대로 일로 올라, 올라왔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힘든 길이죠. 음, 상당히 경사가 있는 길입니다. 굉장한 경사로죠. 고갯길을 잘 보여주는 길이네요. 이렇게 내려와서 꼬부랑 꼬부랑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 거죠. 거의 뭐 구불구불한 고갯길입니다. 여기는 이제 내려가는 길 중간에 이렇게 보육원이 있습니다. 목련이 피었어요?
어, 피지는 않았지만.
어.
목련이다.
아직 봄도 안 왔는데.
목, 목련이다. 오, 그 준비를 하네요.
아이고, 목련이 벌써 필 준비를 한답니다.
봄도 아닌데 겨울 목련이네.
겨울 목련.
겨울 목련.
자, 계속 이제 내려가는 길이죠. 이제 마을이 보이죠. 이제 거의 산은 이제 벗어나서 마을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마을이 깨끗하고 참 세련됐죠. 옛날에 다 시골 마을이었죠. 근데 이제 펜션, 카페, 어, 이런 시설들이 많이 들어선 그야말로 리조트 비슷한 그런 마을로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예, 휴식 좀 하고 있습니다. 예, 팔각정 같은 데 있어 가지고 뭐 마지막 휴식이 될지 중간에 또 쉴지 모르겠지만 이 정자 밑에서 어, 마지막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동선방조제를 넘어서 다시 선창마을 쪽으로 가서 최종 도보 인정대 쪽으로 갈 겁니다. 중간 도보 인정대 쪽으로 어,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걷는 어, 좋은 길이죠. 갈맷길 오 다시 삼 중간 도보 인정대 쪽으로 현재 이동 중에 있습니다.
중간에 화장실 잠깐 들렀다가 또 걷습니다. 이 걷는 길이 참 경치가 괜찮죠. 왼쪽으로 이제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걷는 길입니다. 이 방조제를 안쪽을 바다를 보면서 걷는 이 길이 마치 그 커다란 호수 같죠? 예, 커다란 호숫가를 걷는, 호반을 걷는 듯한 그런 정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겨울의 가덕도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조제 위에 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도 바다 보이고 왼쪽으로도 바다가 보이죠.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 신항 쪽에 이 크레인이 보이죠. 이렇게 부산 신항 보이고요. 또 오른쪽으로도 당연히 이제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아름다운 수평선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이 보세요. 제법 가파르죠. 이렇게 이 섬에 있는 산들이 이렇게 가파릅니다. 예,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조제 안쪽으로는 마치 이 호수 같은 거죠. 호반을 걷는 듯한 아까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오 다시 삼 중간도보 인정대 지금 스탬프들 찍고 있습니다. 방조제 끝부분에 이렇게 체육공원처럼 되어 있고 주차장이고요. 여기에 중간도보 인정대 있습니다. 중간도보 인정대 지나서 이제 선창마을 천가교 입구에 있는 종점 도보 인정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천가교 건너기 직전인데요. 이 어촌, 어촌 마을에 이 배 대놓은 거 보이시죠? 경치 좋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 조금 이따 천가교 넘어갈 겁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제 천가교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넘어가면 이제 최종 도보 인정대입니다. 오 다시 삼 종점 도보 인정대. 마지막 도보 인정대 오 다시 삼 마지막 도보 인정대 도착했습니다. 아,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오 다시 삼 코스 에, 처음, 중간, 끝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강서구 이십 번 타고 우리 하단 쪽으로 나갑니다. 지금 버스 정류소에 앉아 계십니다. 코스 오늘 잘 끝났고, 아, 우리 마을버스 이십 번 타고 하단역으로 가서 해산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